안녕하세요. 작가 인생한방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미국 주식이죠. 월트 디즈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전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굉장히 무서운 종목이었죠. 이백 달러까지 찍었다가 팔십 달러까지 수직 하락했던, 저를 포함했던 한국인 개인 투자자들의 무덤이었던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근데 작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강한 반등 중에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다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포인트는 무엇인지, 그리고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짧고 임팩트 있게 진행할 생각이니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디즈니는요, 가장 중요한 서비스가 디즈니플러스 오티티 서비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디즈니 아이피와 마블, 스타워즈, 내셔널 지오그래픽, 이십일 세기 센츄리 스튜디오까지 어, 인수합병을 통해서 거대 아이피 기업이라고 할 수 있지만, 어, 지금 비교되는 기업은 넷플릭스잖아요. 어, 넷플릭스에 비해서 주가가 별로 좋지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 최근에 이제 한국에서, 어, 한국 컨텐츠 중에서 굉장히 인기 있었던 컨텐츠죠. 카지노라고. 저도 열심히 봤습니다. 재미있었던 컨텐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즈니 플러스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아이피, 거대 아이피에 그리고 전 세계 컨텐츠들, 방송, 영화, 드라마들까지 포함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하고 차이점이 있다면, 어, 이쪽이 좀 약한 거죠, 사실. 어, 이쪽이 이제, 어, 전 세계 컨텐츠, 자체 컨텐츠가 좀 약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저는 작년에 열심히 봤습니다. 넷플릭스 한 두 달 봤고요. 디즈니플러스 한 석 달 봤고요. 그 다음에 그 뭐냐, 쿠팡, <laughs> 쿠팡까지 거의 대부분의 오티티를 섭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 넷플릭스 한 달 만에 끝나던데요. 한 달만 보면 끝나는 컨텐츠인데 그래도 볼 게 좀 있었어요. 그리고 반면에 디즈니 플러스는 저는 한 석 달 정도 봤던 것 같아요. 볼 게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좀 정리가 안 된 느낌? 음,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최신 컨텐츠가 좀 약해요. 어, 그런 면에서 넷플릭스에 비해서 이제 단점이 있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요즘은 어, 쿠팡플레이 <laughs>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거의 공짜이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컨텐츠도 많고요. 그래서 요즘 쿠팡플레이가 또 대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여기 많은 컨텐츠들 보이죠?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이 주식에 영향을 가장 많이 끼칠 뉴스입니다. 이게 투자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디즈니플러스, 넷플릭스에 이어 계정 공유 단속에 나선답니다. 이탈 없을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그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계정 단속을 하고 구독자 늘었다, 실적이 좋아졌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최근에는 이제 공중파를 거의 보지 않는단 말이에요, 티비를. 왜냐하면 되게 편하잖아요. 오티티는 그냥 내가 보고 싶은 시간에 내가 보고 싶은 거 그냥 찍어서 보면 되니까 골라볼 수 있는. 하지만 공중파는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시간 안에 봐야 되거든요. 놓치면 또 다음에 또 봐야 되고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뭐 티비 안 보시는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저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넷플릭스는 강자였습니다. 계정 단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은 늘었고요. 어, 이번에 디즈니 플러스가 하겠다는 건데 과연 어떻게 될까? 이탈 없을까? 이렇게 물었는데 제 생각에는 단기적으로는 조금 충격을 줄 수도 있을 것 같다. 하지만 대세는 뭐다? 어, 공중파는 아닌 것 같다. 오티티 쪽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주가를 보기 이전에 좀 봐야 될 게 뭐냐면, 음, 최근에 그 논란이 됐던 게 디즈니플러스 관련해서 피씨? 뭐 인종, 뭐 이런 종교, 뭐 이런 것들 논란이 좀 있어가지고, 어, 컨텐츠들을 이제 거기에 맞춰서 만들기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논란은 없어졌을지는 몰라도, 어, 사실은 실적은 꽝이었죠. 예. 왜냐하면 흥행을 하지 못했거든요. 어, 그리고 제가 봤던 겨울왕국인가요? 예, 일 편, 아우, 상당히 좋았습니다. 전 세계 아이들이 그 노래를 따라 불렀고요. 근데 이 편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아, 내용이 왜 이렇게 어렵지? 어, 대사를 보면서 너무 어렵다라는 생각을 했고 너무 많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이들이 저걸 보고 이해를 할까? 과연? 그래서 흥행에 실패할 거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음, 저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뭐 피씨 이런 게 중요하긴 하죠. 예, 그런 어떤 중요하긴 한데, 어, 이제 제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음, 제가 이제 강사였잖아요. 지금은 아니지만 강사일 때 <clears throat> 과거에는 수업을 되게 재밌게 할 수가 있었어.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수업 시간에 수업 외에 또 아이들에게 또 재밌는 얘기들을 이제 편하게 해줄 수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뭐가 있었냐면 얘기를 하다 보면 걸려. <laughs> 이것저것 다 걸려.
어, 심지어 아이들이 이제 말 한마디에 또 삐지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뭘 하게 되냐면 <clears throat> 하지 말자. <laughs> 아무것도 하지 말자. 그냥 수업만 하자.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바뀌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나도 수업이 재미없어지고 아이들도 수업이 재미없어지고, 어, 그럼 뭐 다른 얘기를 하려고 해도 무서워서 못하겠고, 아마도 저는 이 컨텐츠 쪽에서도 또 비슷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 디즈니 플러스가 그런 것들을 너무 신경 써서 영화를 만들기 시작하니까 영화의 재미, 특히 이제 디즈니가 꼭 가져가야 될 그게 뭐냐면 상상력이거든요. 상상력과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이제 디즈니잖아요. 이제 그런데 이것저것 신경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이 많이 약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너무 한쪽으로 치우는 건, 치우치는 건 별로 좋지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디즈니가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은 뭐 피씨 쪽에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음, 조금, 어, 조금 내려놓고 원래의 색깔을 좀 가져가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뭐 이 뉴스요. 음, 이탈이 조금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자, 디즈니, 월트디즈니 주가 차트 분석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단기적으로 만약에, 만약에 저 이슈로 인해서 좀 빠진다면, 빠진다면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저는 지난주에 백십팔 달러인가요? 백십팔 달러에 이익 실현하고 나왔거든요. 어, 여기 노란색 박스권 상단에 와 있는 거 보고 저는 이익 실현하고 나왔고, 저는 다시 사야 돼요. 다시 사야 되는 상황이고, 만약에 단기적으로 조금 충격을 받고 내려간다면 이제 매수에 다시 들어가야죠. 물론 뭐 고생을 하기는 했어요. 고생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뭐 수익 보고 나왔으니까 음, 그래도 나쁘지는 않았다 그런 생각이 들고, 일단 만약에 내려간다면 <clears throat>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이 백삼 점 칠 달러하고요, 구십이 점 육 달러예요. 월봉상으로 나와 있는 가격은 이 두 개거든요. 이 두 개를 가지고 여러분 고민하시면 되는데, 음, 중간 가격이 또 하나 있어요. 백일 달러. 자, 백일 달러는 일봉상에 나와 있는 중요한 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세 개를 가지고 지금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나를 찍으셔야 돼요. 백삼 점 칠이냐, 백일이냐, 구십이 점 육이냐. 지금 만약에 보유 중인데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 그러면 뭐 구십이 점 육에서 추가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럼 하면 될 것 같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백삼 점 칠은 제가 판 가격과 큰 차이가 없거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백일 달러 정도의 일 차 매수를 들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구십이 점 육에 이 차 매수를 하지 않을까.
이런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뭐 하락이 오지 않고 바로 올라간다. 그럴 수도 있거든요. 충분히. 그 앞에 나왔던 자, 디즈니 플러스도 역시 어, 구독자가 더 늘었다 라는 이제 결과가 나온다면 그냥 치고 올라갈 거예요. 아름답게. 그렇다면 이익 실현할 가격은 이 파란색 박스권 상단이에요. 백사십삼 점 구 달러에서 여러분은 이익 실현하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웬만한 분들은 수익 보고 나오실 것 같은데요. 이 가격이면. 그리고 마지막 목표가는 백오십오 달러 정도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 어, 이게 어떤 영향을 끼칠지는 지금은 알 수 없거든요. 그래서 내려갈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대응할지 제가 가격 세 개 드렸으니까 어떻게 대응할지 여러분만의 가격을 한번 잡아보시고요. 그리고 이대로 올라간다면 어, 백사십삼 점 구 달러와 그 다음에 백오십오 달러에서 이익 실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모르겠으면 이 고점 두 개 나눠서 매도하셔도 돼요. 아, 그렇게 전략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조금 출렁일 수는 있을 것 같다. 하지만 추세 자체는 뭐다? 저는 상승이다. 왜? 오티티가 어쨌든 대세가 아니겠느냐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런 컨텐츠 기업은 어, 저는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에이아이 시대, 로봇의 시대가 온다면 인간은 일을 하지 않는다. 일을 하지 않으면 인간은 뭘 한다? 논다. 놀려면 뭐가 필요하다? 놀거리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컨텐츠나 게임 같은 경우는 저는 좀 저렴한 가격에 사두고 좀 장기 투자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장기로 봤을 때는 저는 상승으로 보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만약에 내려온다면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작가 인생한방이었습니다.